네, 안녕하세요. 논준모연구소의 김성하 소장입니다. 제가 논문통계분석 세 가지 주요 오류에 대해서 어떤 거를 제시를 해드리고 있냐면, 첫 번째, 베타 값이 어, 일보다 크게 나오는 경우, 두 번째, 음오차 분산이라고 했죠. 헤이우드케이스, 헤이우드케이스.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가 어, 방향이죠. 방향. 이렇게 세 가지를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방향이라는 것은 결과가 플러스로 나와야 될 게 마이너스로 나온다든지, 마이너스로 나와야 될 게 플러스로 나온다든지, 뭐 요런 이상한 결과가 나오는 경우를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 제가 요 세 가지를 어, 주요 세 가지 오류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물론 이제 다른 오류들도 많아요. 그런데 다른 오류들은 뭐 이렇게 좀 해결 방안들이 어, 따지고 보면 다 있어요. 근데 이제 요 세 가지 경우는 음, 대부분 보면 그냥 그대로 보고를 한단 말이죠. 그대로. 어, 그래서 이게 그냥 드러나요. 이렇게. 분명히 이제 잘 아는 사람들은 눈에 보이는데 잘 모르는 사람들은 이 부분을 만약에 놓치고 있는 그대로 보고를 했다가는 이제 논문이 백팔십 도 뒤집어지는 거죠. 어, 백팔십 도 뒤집어집니다. 그래서 이때 굉장히 당혹감을 느끼게 되는 거죠. 결국에는 이런 경우는 처음부터 분석을 하게 됩니다. 그냥 마음 아프죠. 정말 쎄빠지게 분석을 해놨는데 막 조사까지 다 하고 했는데 이거를 내가 이거를 발견 못 해가지고 요 세 가지를 발견 못하는 바람에 그냥 처음부터 다시 분석하게 생기는 거죠. 그때 그 속상한 마음은 이루 표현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것들이 이런 현상이 나타나는 원인과 대책을 우리가 어떻게 가져야 될 것이냐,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원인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그 원인은 한마디로 어, 말씀드리자면 그 데이터의, 데이터의 분산 구조 때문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다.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제 데이터의 분산 구조인데, 이 데이터의 분산 구조가 잘못되는 경우는 어떤 경우냐면, 아무래도 이제 설문조사가 어, 잘못되었을 가능성이 크죠. 어, 첫 번째는, 첫 번째는 연구의 이 대상이, 대상이 조금 잘못되었을 수 있고, 두 번째는 이 대상이 응답, 응답 자체를 굉장히, 굉장히 성실하지 못하게, 예, 성실하지 못하게 응답을 한 경우가 많습니다. 자, 그래서 어, 이런 경우가 많습니다. 요 세 가지 다 이런 경우에 해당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처음부터 분석을 한다라는 것은 이제 설문조사부터 하게 된다라는 것을 의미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에 대한 대책으로는 어, 만약에 이것도 이제 두 가지로 한번 나눠볼 수 있어요. 나는 죽었다 깨어나도 설문조사 다시 못하겠다, 뭐 배째라, 뭐 이렇게 돼버리는 상황이 된다면 어쩔 수 없이 모형 수정으로 나가야 될 겁니다. 모형을 어, 수정해야 됩니다. 그래서 좀 이상한, 어, 이것도 이제 두 가지로 나누겠죠. 이상한 어, 문항이라든지 또는 이상한 음, 뭐라고 해야 됩니까? 어, 도구? 이상한 문항 내지 이상한 도구는 어, 제거하거나 어, 뭐 수정하거나 뭐 위치를 바꾸거나, 그것도 전부 다 어, 여기 이제 제거하는 거는 뭐 별 문제가 없을 텐데, 만약에 에, 위치를 바꾼다든지 해서 어, 제거도 수정인데, 음, 제거도 수정인데 어쨌든 이제 좀 위치가 변동된다든가 인과관계가 달라지는 경우, 그런 수정, 그런 수정은 어, 이론적 근거가 있어야 되죠. 그래서 이론적 근거를 잘 생각을 하고 수정을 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두 번째는, 두 번째는, 어, 내가, 아, 설문조사를 다시 할 수 있다. 다시 할 수 있다 라고 한다면은 설문조사를 다시 하는데, 예, 어쨌든 설문조사를 다시 하는 경우에 해당이 되기도 하지만, 애초에 이런 상황을 만들지 않으려면 가급적이면 데이터에 대한 검토를 해야 됩니다. 데이터에 대한 검토. 데이터가 처음 들어왔을 때는 항상 데이터에 대한 검토를 해야 됩니다. 근데 이게 사실 가장 중요하죠. 데이터 검토가. 이제 처음에 데이터 분석을 시작할 그 당시에부터 데이터에 대한 검토가 있어야 됩니다. 그런데 잘 안 해요. 왜? 힘드니까. 그래서 데이터 검토는 여러분들이 분석을 하신다면 반드시 하셔야 되고, 귀찮아도 여기 시간 엄청 많이 걸릴 수 있습니다. 만약에 어, 분석을 의뢰하시는 경우는 데이터 검토를 해달라고 강력하게 요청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 데이터 검토에서는 이제 우선 기본적으로 하는 것이 정규성 검사와 요때 이제 뭐 왜도 첨도를 보는 거죠. 왜도와 첨도를 보는데, 어, 이때 그 문항 하나하나, 변수 하나하나를 다 보는 게 좋습니다. 꼼꼼하게. 이상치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상치도 그 이제 문항 하나하나 표준 편차에 어, 보통 이제 한 삼 배 정도 잡는데, 삼 배 정도 넘어가는 것들을 이제 에스디 한 삼 배 정도 곱하기 삼 배 정도 넘어가는 것들을 가급적이면, 어, 다 제거해주는 그런 작업을 해놓고 들어가는 게 좋죠. 이 외에도 뭐 결측치라든지 또 그리고 가급적이면 이와 더해서 이와 더해서, 어, 그 이제 변수들의 주요 변수의 주요 변수의 산점도를 한번 그려가지고 산점도에서, 어, 좀 눈에 도드라지게, 예, 이렇게 튀는 그런, 어, 분포가 보이는지를 좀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잘 꼼꼼하게 다 확인을 하시고, 어, 여러분들이 이, 이 분석에 들어가셔야, 이렇게 한 다음에 이제 본 분석에 들어가셔야 이 분석 결과가 이제, 에, 오류가 나지 않는다라고 하면 좀 그렇지만 오류가 날 가능성이 좀 줄어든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신경을 좀 많이 쓰셔야 됩니다. 뭐 특히 이제 변수의 산점도 같은 경우에는 어디서 좀 효과적이냐면 요 그 삼 번에 해당되는 경우, 이제 방향이 바뀌어서 나오는 경우, 요런 경우에 좀 효과적으로 대처를 할 수가 있습니다. 뭐 예를 들면, 예를 들면, 어, 우울이, 예, 우울이 높을수록 자살 생각이 높아지는 요런 관계는 우리가 분명히 플러스란 말이죠. 근데 사회적 지지가 높으면 자살 생각이 줄어든단 말이죠. 요거는 마이너스 관계죠. 어, 이런 경우에, 이런 경우에 만약에 얘의 조절 효과를 이제 보려고 하는 건데, 이 사회적, 그러니까 우울하고 자살 생각하고 두 개만, 두 개만 이변량 상관계수 R 값을 본다거나 아니면 뭐 요 두 개만 가지고 회귀 분석을 해서 베타 값을 보면 틀림없이 플러스의 방향이 나와요.
그런데 꼭 요 두 개를 한꺼번에 넣게 되면 얘가 자꾸 마이너스로 나온단 말이죠. 이런 경우, 이런 경우 이 우울의 산점도와 사회적 지지의 산점도 그리고 자살 생각의 산점도를 잘 보시면 아마도 우울한 사람이 조금 적고 사회적 지지가 높은 사람들이 많을 가능성이 큽니다. 자, 그래서 부호를 대체적으로 전체 모형에서는 사회적 지지의 부호를 따라가게 되는 거죠. 자, 이런 경우가 있기 때문에 그렇게 되면 너무 한쪽으로 치우쳐진 산점도에 해당하는 샘플들을 좀 제거시켜 줘야 됩니다. 그거는 정규성이나 이상치에서 안 나타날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데이터 검토와는 별도로 어, 변수들의 좀 특성을 좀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어, 대책으로 잘 마련이 되어진 상태에서 여러분들이 분석을 하셔야만 이제 이런 결과가 좀 줄어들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을 좀 여러분들이 유의를 하시고 어, 주요 세 가지 오류에 대한 대책을 처음부터 잘 세우고 어, 논문 통계 분석에 임하시면 좋겠다, 이런 말씀을 꼭 드리고 싶네요.